책임을 지셔야 될 분들은 무리하게 입법을 하신 분들이 되거든요. 저희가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있고 나서 검사들이 아무 얘기 안 한 줄 아시는데 검사 게시판에 이 부분에 관해서 위헌 위법이라고 쓴 검사가 있습니다. 그 글이 올라왔는데 보도가 되지 않아서 그렇죠.
네.
보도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검사들이 아무 의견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저는 이 검찰개혁이 정말 실패하지 않길 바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실무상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보완수사 요구권으로 해결되지 않는 법률상 문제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보완수사권이 전면 박탈돼가지고 부작용이 크게 일어나면 빠르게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지셔야 될 분들은 무리하게 입법을 하신 분들이 되거든요. 검찰 수배 사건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? 사십팔 시간 내에 어떻게 보완수사 요구를 할 수 있습니까?
자.
영장에 기재되지 않은 구금 장소에 피의자를 구금한 채로 경찰이 수사할 수 있습니까?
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